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섯 번째 주 5일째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看京剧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이번 시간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비교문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오늘은 여우자를 이용한 비교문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비교문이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比 말고도 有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하게 되냐면 北京的天气有首尔这么冷吗? 북경의 날씨가 서울만큼 이렇게 춥나요? 우리가 서울에 있다고 가정할 때에 서울은 나와 가깝기 때문에 这么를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에 서울이 더 멀리 있다고 하면 那么라고 말하면 됩니다. 그 다음 이 문장을 부정문으로 표현해 보면요. 北京的天气没有首尔这么冷. 북경의 날씨는 서울처럼 이렇게 춥지 않아요 가 되겠죠. 没有를 사용하게 되면 완벽하게 부정을 해주는 형태가 되죠. 그 다음 이 有와 没有를 합쳐서 정반 의문문의 형태로 물어볼 수가 있겠죠. 北京的天气有没有首尔这么冷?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마찬가지로 다른 것을 한번 비교해 볼까요? 韩国电影有中国电影那么有意思. 다른 중국 친구에게 이렇게 소개를 해줄 수가 있겠죠. 한국 영화는 중국 영화만큼 그만큼 재미가 있어. 有를 통한 비교 오늘 배워봤고요. 다음 필수 어휘 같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부터 京剧,京剧,京剧 하면 우리 많이 봤던 경극 있죠. 패왕별희 같은 가면 같은 분장을 하고 나와서 노래를 하는 그 극을 말합니다. 그 다음 传统,传统 하게 되면 전통입니다. 그 다음 艺术,艺术,艺术 하면 예술이죠. 그 다음 对什么什么来说 이 什么什么의 자리에는 사람이 들어가기 때문에 对我来说 라고 말하게 되면 나에게 있어서는, 对他来说 그녀에게 있어서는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 服装,服装,服装 하면 옷, 의복 같은 복장을 가리킵니다. 그 다음 武打,武打 하면 무술이죠. 경극에서는 무술이 자주 나오기 때문에 이번 과에 武打가 등장합니다. 그러면 본문 같이 들어볼게요.
我买了几张京剧票，晚上我们去看京剧吧。
京剧有古典音乐好听吗？
京剧是中国的传统艺术，对外国人来说，可能没有音乐那么好听，但是服装和武打非常好看。那我们就去看京剧吧。
본문 잘 들어보셨나요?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我买了几张京剧票，晚上我们去看京剧吧。 내가 경극표를 몇 장 샀는데요. 저녁 때 우리 같이 보러 가도록 해요. 京剧有古典音乐，好听吗? 네, 우리 오늘은 문법 내용에서 有를 통한 비교문을 배웠어요. 有를 쓰게 되면 경극이 고전음악만큼, 고전음악보다 듣기 좋나요? 라고 물어보네요. 그 다음, 京剧是中国的传统艺术，对外国人来说可能没有音乐那么好听，但是服装和武打非常好看。 경극은 중국의 전통 예술입니다. 외국인에게 있어서는 아마도 没有音乐那么好听, 음악처럼 그렇게 듣기 좋지는 않겠지만 服装和武打, 뭐죠? 복장하고 무술은 아주 예뻐요. 보기 좋아요. 라고 말하네요. 볼거리가 풍부한 것이 바로 경극의 매력이죠. 다음, 那我们就去看京剧吧. 그러면 우리 경극 보러 갑시다. 네, 오늘은 有를 통한 비교를 배워봤는데요. 有 그리고 没有를 통해서 부정하는 것, 그리고 有没有로 정반 의문문을 물어보는 것 배워봤습니다. 努力学习，再见。